자, 다음 송하나 바니걸 버전. 크... 김태희보다 이 사람이 더 좋아. 누군지 모르겠지만. <gasps> 어, 김태희보다 이 사람이 더 좋아. 누군지 모르겠지만. 어, 야, 유튜브 영상 후원해 주셨네요. <laughs>
Butterfly Bentley. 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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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entley! Bentley!
뭔데? <laughs> 골라. <laughs> 잘 봤습니다. 영상 후원 감사드립니다. 아, 영어떼기님. 어우, 많이 하셨네. 삼만 원어치. 자, 송하나 바니걸. 와우. 야, 이거는 야, 좋다. 어우, 진짜 좋다. 나 이, 이, 이 뒤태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오, 뭐야? 와우. 야, 몸매 진짜 좋다. 누구죠, 이분? 와우. <laughs> 와우. 어, 이분 누구예요?
누구라는 정보가 없네. 코스튬인 것 같은데. 대박이다. 이야, 잘 봤습니다. 누군지는 모르겠네요. 나중에 이게 영상이 올라가면은, 채널에 영상 올라가면 누군지 어떤 용자분께서 댓글을 달아주시겠죠? 그럼 그분에 대한 정보가 나올 겁니다. 자.